발자국, 세 발자국. 자,
환영합니다.
스케이팅을 즐길 수 있도록 우리 아이스링크장에
2025년도 겨울 테마파크 개장을 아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서산의 겨울 사냥꾼이 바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곳 겨울 테마파크가 되겠습니다. 금년 겨울을 그 내년 2월 1일까지 운영될 이곳 겨울 테마파크는 기존에 보아왔던 겨울 테마파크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이죠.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어떠한 기상 악조건에도 불구하고 즐겁게 얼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어린 친구들뿐만 아니라 가족 단위로 오셔서 가족들도 이쪽에서 편안히 쉬시면서 아이들이 마음을 놓고 즐길 수 있는 최고 훌륭한 겨울 사냥꾼 그런 공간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무엇보다도 안전이 중요한데 여러분들 스스로도 안전을 잘 지켜야 되겠지만 또 우리 안전요원들이 곳곳에 배치가 돼가지고 안전을 또 책임져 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앞으로 아마 입소문 많이 타고 오실 텐데 지난해에 11만 2,400명이 이곳 겨울 테마파크를 이용하셨어요. 올해는 훨씬 더 많은 분들이 와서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
아까 그게 제목이 뭐더라?
네, 좋습니다.